찌원, 찌원,
찌둥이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퀴즈 낼 겁니다.
누가
저희 엄마가 퀴즈를 낼 겁니다.
그래서 누가 제일 잘 맞추면 해볼 거예요. 알겠어요? 아주 아주
원이를 문지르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하면 돼요.
한번 마음대로 해주라고 하면 내가 안 된다고 할 건데 그 다음에 이렇게 못 간지럽히면 알겠어 할게 이래요.
대신에 이거 보고 나서 뭐 하냐면
구독,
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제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뿌뿌. 첫 번째 문제!
문제!
엄청 퍽신퍽신해요.
아, 초코!
그리고 엄청 맛있어요. 삥, 삥. 그리고, 먹으면 사르르 녹아요.
아, 정답!
뭔데? 솜사탕.
맞아! 봐봐.
둔둔둔둔둔둔.
솜사탕! 너도 이렇게.
두 번째 문제!
엄마, 이제 내가 말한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?
예!
나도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세요.
그 나무를 잘 타.
뭐라고?
나무를 잘 타. 원숭이. 아니지.
나무를 잘 타고 또
그 다음에는 작아. 그리고 검은색이랑 회색이야.
다람쥐.
땡. 회색 몰라?
그 다음에
그 다음에는 그 속도가 빨라. 그리고 꼬리도 있어. 그리고 네 발로 다녀. 그리고 동물이야.
동글동글 방울 동글동글 나를 여기저기 내 방울. 패스!
정답은 너구리였습니다.
보자. 응? 너구리.
맞지? 세 번째 문제. 빠밤. 문제 주세요.
어? 누구 해야 돼?
이번에는
응.
자동차야.
그 다음에는?
자동차고 공사를 해.
응. 공사?
응, 공사할 때 많이 써. 그 다음에 땅 팔 때도 많이 써.
땅 트럭.
없잖아.
아, 그럼 뭔데? 그 다음에는?
그리고 끝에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돼.
응.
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.
아, 뭐라는 거야?
그리고 이걸 하고 이렇게 푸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.
정답!
뭔데?
포크레인.
어? 맞아. 아, 그런데 나 왜 이렇게 쉽게 말하지?
엄마 보여줘. 포크레인인가? 포크레인.
아, 그런데 난 왜 이렇게 쉽게 말하지?
이제 나다. <laughs> 네 번째 문제.
빠밤!
빠밤! 주세요!
신비!
신비! 아니, 신비래. 그 뭐였지? 가!
아, 뭔데?
우리가 살고 있어, 맨날.
맨날 서고 있어?
응.
파주.
네. 거기에 응이 있어.
뭐가 있다고?
응이 있어. 친구들이 거기서 살고 있어. 그러니까 살고 있는 데는 어디?
우리 집 바로 옆.
그리고 길어. 우리가 정답!
아파트. 신비 아파트를 아는 줄.
그러니까 신비 아파트.
오? 다섯 번째!
몇 번까지 해? 아, 10번! 뭔데?
이번에는 너무 차갑고, 응.
아,
김치? 뭐뭐뭐 할 때 이렇게 두고.
김치 냉장고.
냉장고. 근데 엄청 잘, 진짜. 아, 나 저거 도리빵 먹고 싶어.
도리빵 먹고 싶다.
도리빵 나도 <laughs> 먹고 싶어. 아, 진짜.
촬영 끝나고 먹어야지.
아, 누나.
응?
여기, 봐봐. 팔찌. 팔찌.
시계.
딩동. 땡.
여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.
빠밤!
아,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.
빠밤!
주세요! 이거는 여행할 때 써. 여행할 때.
아, 정답! 비행기. 너무 쉽네요.
높이 높이
날아라 비행기, 비행기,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. 보자. 게임에서 있어.
브롤스타즈.
딩동댕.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시작하자마자 왔어. 엄마, 엄마, 쉬운 걸 하지 말고 어려운 걸 내야지. 어려운 거.
이거는 더울 때 많이.
정답, 부채.
써. 삐.
아, 정답.
뭔데?
선풍기. 나 머릿속에 상상 진짜 많아.
마지막 문제.
빠밤! 네, 주세요!
정답, 민들레.
땡! 우리가 계속 라디오에서 들어.
컬투쇼.
딩동댕! 2시 칼트 털트쇼!
어서 모여주세요.
하루에 딱 2시간 최고의 쇼가 펼쳐집니다. 하늘 펼쳐 유후! 저리 맞다 우후! 한 번에 날려줘요 털트쇼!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 2시에 58 콜트쇼. 승자는 지우디!
아!
아, 나는 또 왜 안 됐는데.
끝! 구독!
좋아요.
꾹꾹!
꾹꾹. 아.
많이 부탁드려요.